헐, 귀여워. 유마쿤 이랑 리쿠쿤.
이 고양이들.
이거 유마야?
어, 완전 귀엽지?
어. 이걸 할까? 고양이로 해가지고.
헉, 귀여운데 이거?
그치, 고양이도 있고 여기 옆에 별도 있고.
아, 많이 샀네. 이 판을 혹시 몰라가지고.
맞아, 내가 망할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일단 이거 뭐 쿠리 모양이다? 귀엽지? 그리고 여기, 아, 이거 이유식 모양으로 샀네.
우와. 우와, 우와.
내가 버블형으로 샀네? 너무 옛날에 사서 기억이 안 나.
와씨, 이거 삐뚤게.
야, 괜찮아. 망해도 돼. 괜찮아. 망하면은 내 친구 땡땡이가 잘못했으니까 널 생각이 날 거야.
<laughs> 그게 제일 무서워. 붙였어. 난 그녀.
아, 좆됐다. K 오빠. K 오빠. K가 찢어졌어. 어떡해.
안 되겠다.
케이크.
김치대학교 먹.
아, 나 뭐 먹고 싶어 진짜.
아, 진짜 개맛있을 것 같아.
어제도 먹었다며. 지금 아니 지금 김치대학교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거 어떡해.
어제 라이브 켜가지고 먹방. <laughs>
지금 내 거 어떡해. 어떡해 이거 K에 금 갔어. 에이? 큰일 났네. 아니야 아니야. 디자인 같지 않니? 아닌가?
초긍정걸.
좆됐다. 스티커 소개할게요. 쓰다만 키티.
아, 얘를 붙여야겠다. 구로미.
그치? 이것도 있어. 이건 스테디 쇼케이스에서 받았고, 이거 다님? 맞지?
다님 스티커.
이거는 몇 개는 썼어. 이거 내가 리쿠 거 안 썼네. 내가 이걸 붙이고 리라쿠마도 붙이고.
<gasps> 안 들어가. 그래서 박스를 사가지고 넣어놨어.
갖고 오라 했다고 이걸 다 갖고 왔다고? 야, 너 너를 리스펙할게 진짜.
야, 그러면 조금씩 가져올 수 없다.
우와, 뭐가 이렇게 많아?
얘 제 위시 깔인 것 같아.
어, 야 고마워. 이걸
야, 이것도 위시 스티커다.
어때요? 이건 정말 마음에 들고 친구가 해준 거는 이건데 이 친구 역시 미감이 좋아가지고 제가 한 건 이건 제가 한 게 하나도 없는데 다시 해볼게요.
감사합니다.
일단 1위 아니 1위가 아니라 푸마가 데뷔하고 음악은 음악은 <laughs> 그래서 내가 저 똑같이 하는 거야. 음악은 음악은
이거 유마 모욕이야.
너 올려봐 어디에. 진짜 사람들이 다 와 왜 이리 똑같노 이럴걸?
와, 여기 앤팀 팬들 계시면 판단 좀.
짠. 다 만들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리쿠를 달았고 이거는 친구가 만들어줬어요. 여기 이렇게 고양이 있고 I love 리쿠. 여기가 사실 가장 마음에 들어요. 리라쿠마. 제가 리라쿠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I love wish 하고 이거 Kissing You 사탕 그리고 여기 쿠리, 이것도 리쿠. 리쿠 짱다. 응, 짜잔. 오시온 나왔어. かわいい.
울어도 되죠? 울어도 돼요?
자, 그러면 미쿠 한 5초 동안 더 올까요? <laughs>
울어 울어 울어.
네. <clears throat> 사실 일주일 전에부터 너무 긴장을 했거든요. 조금 여러분이랑 오랜만에 만날 수 있는 기회라서 좀 긴장도 했고 조금 무서운 마음도 있었는데, 그래도 그 무대에 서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그 따뜻한 뭔가 다정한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동했습니다. 제가 다시 여기 서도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앞으로도 시즈니 여러분들이랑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콘서트 첫콘 끝내고 왔고요. MD 산 거랑 일본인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걸 샀어요. 아, 이거 제 잠옷 이해해주세요. 너무 귀엽죠? 아니 근데 저는 이걸 보자마자 바로 사야겠다. 일단 이걸 무조건 사야 되는 이유? 너무 부드러워. 진짜 너무 부드러워. 이렇게 포카가 있어요, 여러분. 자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제 몸에 딱 붙은. 이거 사실 이렇게 좀 조이면 되는데 전 좀 늘려놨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얘가 이렇게 붙어요. 이거는 여기 이렇게 두고 갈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 이거 일본인 친구가 선물 준 건데 라면, 오차즈케, 리쿠포카, 아 스티커 그 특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초콜릿, 이런 귀여워. 이게 일단 진짜 귀엽다. 아리가또. 이거는 제 친구 리리짱이 줬습니다. 이거는 명란 그 시온 오시온이 말한 명란 몬자야끼 맛 자가리코. 리쿠채 우메 매실 자가리코. 제가 우메를 못 먹어가지고 괜찮을까? 곤약 젤리. 곤약 젤리랑 이거 젤리 구미 맵다. 이거 인절미 맛있다. <clears throat> 코켓. 제가 이거 잃어버려가지고 대리구매로 했어요. 코켓, 초콜릿, 키링이에요, 키링. 이렇게. 이거는 트위터에서 구매하셨다고 했어요. 쿠리 버전. 귀여워. 감사합니다. 디디디님 감사합니다. 이거 이제 MD 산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포토 이렇게 하면 어떡해. 이것 봐. 가쿠란. 너무 대박인데? 스티커 그리고 이거 포토 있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포카 때문에 사가지고 이거 우와 진짜 조금 이거 봐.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. <laughs> 여기 이렇게 이것도 있는데 어떻게 <clears throat> 하는지는 저는 몰라요. 잘 안 봐서 잠시만요. 제가 이것도 샀네요. 이거 뭐지? 게임 패킹. <laughs> 여기에 진짜 귀여운 증사도 있어. 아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이거 그냥 스미니 같은 거 아닌가? 아니, 그러니까 스미니는 아닌데 멤버별로 이렇게 나온 거 사야죠. 그래서 샀어요. 귀엽다. 아, 이렇게 리쿠도 있고 이 리쿠 뭐라 하냐 이거 아바타 버전? 뭐야 이거? 초콘 힘내자 넘버지. 팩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꼬리.
리뽀요. 내 이름 뽀리. 뽀리라고?
리뽀님 안녕하세요.
볼뽀리는데. 둘 출연할래?
제 친구야. 사쿠 사쿠. 오. 사쿠야 팬. 너네 닉네임 하나씩 정해. 내가 해줄게.
나는 난 뭐하지? 유시 김치찌개.
에? 뭐야 갑자기?
사쿠야 감자탕.
<laughs> 뭐야 그게 니네가 좋아하는 거랑 그거야?
이거 너 건가?
응, 내 거야.
이거 너야?
이거 리코. <laughs> 나 이거 좋아해요. 살짝 나 닮았나?
아, TV. 아, 내가 이거.
안녕. 안녕. 네, 저희가 아시아 투어를
앞으로도 이렇게 불러가면서 더 소중하게 될 노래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저희가 또
여러분 너무 행복하세요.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.
시즈니 고마워 진짜.